안녕하세요. 스마트폰 강사 박현선입니다. 여러분들은 스마트폰 어디까지 사용해 보셨나요? 예기치 못한 코로나19로 대면보다는 비대면이, 외출보다는 집콕 생활이 현실인 지금 스마트폰으로 유용한 앱 사용 방법과 재미있는 앱 사용 방법을 배울 수 있는 바로 그 강좌, 몰라서 못 썼던 스마트폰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스마트한 앱 생활로 고고! 무엇을 배울까요? 집콕 생활에 필요한 배달 음식 주문하기, 온라인 마트 장보기, 쇼핑 라이브 방송 참여하기. 심심하시다고요? 재미있는 사진 촬영 및 영상 편지를 만들어 봅니다. 스마트한 생활에 필요한 예매, 번역, 클라우드 서비스, 카카오톡 활용까지. 와우! 정말 재밌겠지요? 금천 50플러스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